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가 이 마음을 어디에 두는지가 사람이 참 중요한데요. 사람은 아, 참 특이한 것이 눈이 뒤에 달리지 않고 앞에만 달려 있어서 바라보는 곳을 향해서 가게 돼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든지 사람은 아, 바라보는 곳을 향해서 가요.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을 향해서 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마음에 무엇을 바라볼 것인지를 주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우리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마음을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물, 물질, 부유함 이런 것에 마음을 둬서는 안 돼요. 또 하나님이 주신 어떤 능력, 거기에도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부유함, 거기에 마음을 두면요, 그 마음도 식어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능력에 마음을 두고 있으면 그, 그래서 열심히 기도해도 삼 년, 오 년을 가기 어렵습니다. 그것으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자가 복이 있고, 또 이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과 사귐을 갖게 되면 그 마음이 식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다신 목사님, 에, 이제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서 복음을 전했던, 에, 아주 그 위대한 그 복음 전도자죠. 에, 이 선다신 목사님은 그들 그 오랜 시간 동안 깊이 하나님께, 하나님과 교제한 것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그래서 이 선다신 목사님의 기도가 지금도 책으로 나와 있어요. 굉장히 그 영감이 충만하고 굉장히 밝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슬픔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상하게 그런 슬픔도 없어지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상하게 영혼이 편함이 영혼에 깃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 신기합니다. 저는 제가 예수 믿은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는 그 기쁨이 정말 충만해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오늘 예수님이 이제 그 얘기를 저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데, 예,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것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이제 응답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그 마음을 두면 예, 정말 그런 어둠의 구름들이 다 물러가고 밝은 햇빛이 우리 영혼에 내리쬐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슬픔이 사라지고 눈물이 메마르고 기쁨의 웃음이 충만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 엘리사, 엘리야, 엘리사의 이야기 때문에 이제 아주 뭐 믿음이 마음에 이렇게 가득 채워지는데요. 엘리사가 이제 그 기름 부음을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는 이제 외모로 볼 때 볼품없고 뭐 학식도 부족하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떤 배경도 없고 뭐 그런 사람인데 그 시골에서 농사짓는 사람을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의 후임자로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가서 보니까 아주 말도 아니에요. 아, 저런 사람 어떻게 기름 붓나. 근데 하나님 순종해서 기름을 부었습니다. 근데 엘리사가 그 스승 엘리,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가요. 길갈, 뭐 베델, 그 다음에 여리, 요, 요, 여리고 요단 이렇게 네 군데를 가는데 끝까지 차, 따라가요. 아주 그냥 구박을 받고 그냥 여기 있어, 넌 여기 있어라. 막 갈 때마다 구박해도 내 생명을 걸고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와 가까이 할지가 참 중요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여러분 성령의 열기가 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열기가 이렇게 전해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 안 믿는 사람 가까이 하면 믿음 없는 거가 전해져요. 예. 근데 하여튼 끝까지 이렇게 따라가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갈 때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 원하느냐? 당신의 영감의 두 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의, 엘리사 그, 그 겉모습은 볼품없지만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있었던 거예요. 뜨거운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고 하나님은 그걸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영감의 두 배를 원합니다. 근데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야가 거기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해요. 이 엘리야가 했던 이 중요한 말이 성경 전체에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너에게 그것이 이루어지리라. 예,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너에게 이루어지리라. 그리고 요단에 갔는데 이제 회리바람이 불어오고 불병거를 타고 엘리야는 확 들려서 올라갔어요. 엘리사가 이제 밑에서 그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겉옷이 떨어졌어요. 겉옷을 붙들고 이제 요단강을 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엘리야의 하나님이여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렇게 불러요. 엘리야의 하나님이여 어디 계시나이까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그렇죠. 그 얘기가 뭐냐 하면, 내 눈으로 볼 것 같으면 너에게 그것이 이루어지리라. 엘리야가 그렇게 말했는데 엘리야의 하나님이여 어디 계시나이까, 그 말을 이루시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했던 말을 엘리야가 했던 말을 이제 이루소서. 엘리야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이까. 하나님은 엘리야의 하나님이시고 엘리야의 한 말을 지키시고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요단강이 이리저리 갈라지고요. 여러분, 엘리야가 했던 일, 일이 두 배가 기록돼요. 엘리사의 사역이요, 딱 두 배가 기록돼 있어요. 왜 두 배가 기록된지 아십니까? 너에게 그것이 이루어지리라고 했던 그 말씀이 완전히 이루어졌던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두 배가 기록되는 거예요. 당신의 영감이 두 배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너에게 이루어졌다. 엘리야의 하나님이 엘리사가 한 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두 배를 기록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예수님의 하나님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세요. 저는 그걸 믿어요. 예, 제 기도가 응답되는 이유는 뭐냐? 제 기도가 응답되는 이유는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너의 기도가 응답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하나님, 예수님의 아버지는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오늘도 지키고 계시고 오늘도 그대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주 요즘에 저는 그것 때문에 뭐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할렐루야. 예, 기뻐하고 있어요. 예, 엘리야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이까? 엘리야의 말도 지키시고 엘리야의 말도 이루신 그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의 말씀을 강한 능력과 위대한 지혜로 오늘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여러분, 우리가 어, 너희 아버지가 뭐 악한 자가 뭐 이렇게 떡을 달라 그러면 뱀을 주고 전갈을 줄 자가 있겠느냐. 예. 너희 아버지께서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오늘 모든 좋은 것들, 각양 좋은 은사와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 하나님께 응답될 줄 믿습니다. 받지 못한 것은 단지 구하지 않은 까닭이에요.
받지 못한 것은 단지 기도하지 않은 까닭이에요. 기도한 모든 것을 다 받을, 받고 기도한 모든 것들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어디 계시나이까? 할렐루야. 오늘 여기서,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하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은 예수님이 하신 이 땅에서 하신 말씀을 오늘도 지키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성령과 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